유대인에게는 관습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법은 아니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관례 중 하나였는데 명절이 되면 죄수 하나를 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광복절이 오면 특사로 감옥 수감자 중에서 몇 사람을 석방시켜 주죠. 이것이 법은 아니어도 광복절이 되면 이 사람이 풀려나지 않을까, 사람들은 그렇게 기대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관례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에게도 명절이 오면 사람을 풀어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라도는 유월절 명절이 다가오자 예수님과 바라바를 놓고 유대인들, 너희는 누구를 풀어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빌라도가 굉장히 똑똑했다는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자기에게 사람들이 넘겼는데 자기는 아무리 봐도 예수님이 죄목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풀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말할 것을 기대하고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이 신성모독을 하였다 이렇게 죄목을 달아서 넘겨주었습니다. 그런데 로마 입장에서 보면 신성모독이 죄목이 될 수가 없죠. 차라리 무슨 로마 법을 어겼다 이러면 잡아들이기 좋았을 텐데 신성모독은 유대인들이나 만들 수 있는 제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빌라도는 신성모독이라는 죄목으로 예수를 넘겨받았지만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었던 거예요. 너는 진짜 유대인의 왕이냐? 왜냐하면 유대인의 왕은 로마 정부가 임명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말하면 로마 정부의 권위를 무시하는 꼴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로마 법에 의해서 오히려 잡아들이기가 좋은 거예요.
예수님은 자질구레한 답변을 안 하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좀 큰 질문, 특히 공식적인 질문에는 대답을 하셨어요. 그래서 빌라도에게도 이 질문에는 대답을 하신 것이죠. 빌라도야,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예수님이 날 잡아들이라면 너처럼 묻는 것이 맞다. 네가 맞는 질문을 하는구나. 이런 뜻을 가진 답을 하신 것입니다. 신성 모독은 로마법에 의해서 죄가 될 수 없죠. 그러니 왕이라고 자처한다면 로마법으로 죄목을 달 수 있으니까 너 참 질문 잘했다. 네가 하는 그런 질문 그게 옳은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의 이러한 대답을 듣고도 곧바로 예수님을 처형시키지 못했습니다. 자기 생각에는 예수님이 죄목이 없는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바라바와 예수님 둘 중에 한 명을 풀어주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게 예수님을 잡아들였지만 죄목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애쓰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바라바와 예수님, 너희는 누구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은 것이죠. 우리는 바라바를 강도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단순한 강도가 아니에요. 독립운동가입니다. 흉악한 죄를 저지른 사람은 맞지만 독립투사로서 사람을 죽인 것뿐이에요. 그러니 사람들에게 예수를 풀어주랴 아니면 바라바를 풀어주랴 이렇게 물었을 때 백성들은 바라바를 풀어주길 원합니다. 이렇게 외친 거죠. 그래서 빌라도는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었다라고 했습니다. 바라바의 바는 아들입니다. 라바는 아버지이죠. 많은 역사 기록에는요, 바라바의 이름이 예수 바라바라고 합니다. 당시 예수는 흔한 이름이었죠. 그러니 예수 바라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라바의 full name인 것이죠. 그러니까 빌라도는 예수 바라바를 놓아줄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놓아줄까? 너희들은 예수 바라바를 원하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은 것이죠. 선택하라고 물은 것입니다. 그때 무리들은 예수 바라바를 선택했죠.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습니다.
예수 바라바가 더 구원자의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나라를 위해 애쓴 공적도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더 몸으로 나라를 위해 희생적인 삶을 살아왔다, 이렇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반면 메시아로 기대했던 예수 그리스도는 무기력하기 짝이 없고요. 군인들에게 잡혀왔고 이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묵묵히 그냥 죽어가는 모습. 그래서 예수님 자신도 무리들도 야, 예수님이 메시아는 아닌가 보다. 그냥 꿈을 포기하는 그런 상태로 보였던 것이죠. 세상은 오늘도 우리에게 너 예수 바라바를 택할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택할래? 이렇게 선택을 옥죄어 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보이고 잘 보여서 뚜렷하고 물리적으로 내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예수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요. 내 삶에 관여도 안 하시는 것 같고 때로는 무기력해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니 어쩌면 바라바를 원했던 유대인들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바라바를 원한다고 외칠 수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원한다, 이렇게 답하는 믿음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망하는 길목에 있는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길은 성공하는 길, 영생하는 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항상 그리스도를 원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